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500만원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전성, 내구성, 정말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더뉴 K7 2.4 GDI 프레시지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더뉴 K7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입고와 동시에 케미컬류까지 모두 경정비 마친 차량으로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편의 옵션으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디지털 계기판과 파노라마 선루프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500만 원대로 동급 매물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 저희 더뉴 k 7 2.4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12월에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3천 k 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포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기환과 단순 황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는 더뉴 K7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90만원, 5 9 0만원에더뉴 K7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선호하는 화이트 마디 색상으로 준비했고요. 위쪽 상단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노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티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뭉컥이나 기스로 인해서, 불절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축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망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핸다까지 사선으로 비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50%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훌륭한 후면부 컨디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 드릴 건데요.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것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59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더뉴 K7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운전석 도어 트립 쪽에는 1, 2번 슬로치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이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유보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비춰드리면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력 프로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킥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과 그 아래쪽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양쪽 모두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다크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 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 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 5 3,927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전자 계기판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 K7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ELCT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 K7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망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공을 준비한 차량, 기아 자동차의 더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12월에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3 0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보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경온과 단순 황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방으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는 더뉴 K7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90만원, 590만원의 더뉴 K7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미중고차 대표번호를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번한번 한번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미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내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